이게 누구야?
왜?
이게 누구야?
그래도 종이컵으로 한가득 물 줘가지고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.
빵! 물 많이 먹었네?
어. 정설이가 아주 그냥 쫙쫙쫙.
찹찹찹찹 먹었어요? 출발해볼까요? 응.
막 저기 댐인가 봐. 하나를 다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았는데 그거 먹으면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서.
응. 정출발!
성심당 가는 길.
띠 기다려요. 띠리띠 띠 기다려. 잠깐만. <laughs> 야, 잠깐만. 뭐야? 어디 가는 거야, 이거 줄? 와.
어제보다 더 긴데? 어제는 안 긴 거였는데? 결국 시루는 안 되는 걸로. 응? 아침부터 빙수라니.
생각하는 괜찮은 것 같은데?
계절별로.
이게 다잖아, 그치? 이게 끝이 다잖아.
어? 아, 얘는 근데 막내야. 그래서 저기 본점에서 파는 거보다 작은 사이즈야. 본점은 한 줄이 더 있어.
아, 그럼 더 비싸? 애가 좋지.
8시.
더 싸?
그럴걸? 그럴걸? 어, 원래는 저거야, 4층짜리. 근데 이거는 딸기시루 막내야. 오빠는 층 저거 저 사진 보면은 층 저거는 4개잖아. 1, 2, 3, 4 층이잖아. 근데 층이잖아. 근데 여기가 빵 공간이라서 쌀 거야.
네.
네. 두 개.
네.
네, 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야, 끝. 해결. 먹자랄이잖아.
<laughs> 너 빵 못 사잖아.
나 리뷰를. 아, 빵은 내가 좀 약한데. 먹자랄이야, 먹자랄.
먹자랄이야?
어, 나야. 와. 그냥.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보다는 육회를 더 좋아해. 딱 찍어서 먹어봐. 정선의 먹방. 자.
먹어보겠습니다.
그러니까 딱 찍어서.
그냥 먹으면
네. 아, 뜨거워.
맛있는데?
끝난 거야 이제. 아, 진짜 옛날 시장이다. 오, 못 먹어 우리.
어. 나 아무것도 안 들어가.
어. 미쳤다리. 안 먹어. 와, 완전 이뻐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정수현이 못 간다 이거.
잠깐만, 잠깐만.
이거 정수현이 못 간다 이거.
아니, 잠깐. 잠깐, 잠깐만.
정수현이가 못 간다. 아, 정수현이 이거 못 간다 이거. 우와, 우와, 우와. 정수현 보여? 아, 건들면 하다니까.
오, 오늘 걸려.
아, 그니까 나를 잡으라니까 나를. 간다. 눈 감어.
아니, 눈 감으면은 출렁거리는 게 더 느껴진단 말이야.
하나, 둘, 둘, 하나. 야, 여기 심지어 여기 땅이야 여기. 심지어 여긴 땅이라고.
<laughs>
간다. <laughs> 간다. 이거 빨리 건너버리면 끝이야. 아무것도 아니야. 아직 강 아니야. 아직 땅이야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나 다리, 나 오줌 나올 것 같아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야, 아직 땅이야. 야, 끝났어 안 끝났어? 끝났어 안 끝났어? 끝났어 안 끝났어? 하자 이제.
오, 나왔어, 나왔어.
다 왔다니까.
아, 잠깐. 아직도 오줌 매려.
너 당연히 한 시간 없는데?
빵아, 너 너무 가생으로 가지 마라.
이거 애들 못 걷겠는데?
더 못 걷겠지?
들어갈까?
아, 토할 것 같아.
Hello?
근데 가젤에 우리 공작 키웠었어. 공작새 있었어. 저 뭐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오나 보다.
응. 없어, 미안한데.
깼어, 애들이. 내 애들처럼 다 깼어. 이게 어디야? 서울이야?
응. 뭐야 돼?
고기. 아니, 실패하면 그때 미용실 가고.
좀 깜짝하고 RTC 될 텐데. 어?
아, 괜찮아.
아니 색깔이 묻어가지고 까매지기 시작했어 여기가.